이번 기행에서는 삶을 품은 여수바다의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포항까지 가는 백길에서는 금오도의 기암절벽을 제대로 감상할 수 있는데요. 금오도의 깎아지르는 듯한 해안절벽은 놓칠 수 없는 멋진 비경이죠. 기암괴석이 펼쳐진 금오도의 너른 품에 한참 동안 시선을 빼앗깁니다.
이 비렁길은 예전에 이 마을 사람들이 땔감을 떼러 산에 가거나 낚시하는 곳을 찾아가던 이 산책길, 이 작은 오솔길을 이렇게 걸어 다닌 걸 이렇게 트레킹 코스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이 비렁길을 걷기 위해 금오도를 찾습니다. 자연을 벗삼아 야트막한 경사의 오솔길을 유유자적 걸어봅니다. 그렇게 걷다 보면 어느새 숲에 가려져 있던 바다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은 미역 널방입니다. 깎아지른 절벽 위로 금오도의 해안 절경이 한눈에 보이는 이곳에 서면 에메랄드빛 바다의 풍경이 몸과 마음을 씻어줍니다. 이어서 비렁길을 걷다 보면 산벼락 옆에 평탄한 땅이 나타나는데요. 이곳은 송광사 절터로 전해집니다. 지금은 푸른 방풍나물 밭과 어우러져 있죠. 비렁길에선 아름다운 갈대밭도 만날 수 있습니다. 청명한 하늘 아래 걷다 보면 신선대에 다다릅니다. 이곳에 서면 넓게 펼쳐진 금오도 앞바다의 품이 탐방객을 맞이하는데요. 쪽빛 바다의 시원한 빛깔에 마음까지 물드는 듯합니다. 비렁길 중간중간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방풍나물밭인데요. 풍을 예방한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방풍나물은 쌉쌀한 맛과 특유의 향을 자랑합니다. 금오도는 방풍의 최대 생산지이죠.
풍유도 좋고 골다공증에도 좋고 여러 가지가 좋다고 하네요. 봄에는 이제 부드러우니까 장아찌도 담고 나물도 해 먹고 쌈도 싸 먹고 여러 가지로 해 먹을 수가 있어요.
부드러우니까.
밀가루에 방풍나물 가루를 넣어서 반죽을 하고 그 반죽으로 면을 뽑아 해물 육수와 함께 끓여내면 금오도표 방풍 해물 칼국수가 완성됩니다. 해물파전에도 방풍나물 가루가 들어가는데요. 여기에 방풍나물을 얹으면 방풍 해물파전이 됩니다. 금오도의 방풍나물 요리. 야, 그 맛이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파란 빛깔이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습니다.
아, 그 바닷가에 와서 먹는 음식이라 아무래도 바닷바람 맞으면서 먹으니까 훨씬 맛도 좋고, 방풍 해물파전도 그 방풍의 향이 이렇게 가득하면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노을을 벗삼아 수평선 너머 지는 해를 바라봅니다. 노랗게 물든 하늘. 바다도 같은 색으로 옷을 갈아입습니다. 이렇게 금오도에서의 첫 번째 하루가 저물어갑니다.